제가 청년 시절에 이제 다니던 교회에서 중등부 교사로 섬겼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수련회를 하면 많은 학생들이 모이는 그런 수련회였기 때문에 전체를 총괄하는 총무교사의 역할을 맡는다라고 하는 것은 꽤 신경 써야 하는 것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보통 교회에서 교회 수양관이 있어서 그곳에서 수련회를 진행하였고, 겨울이 되면 교회 자체적으로 교회 장소 내에서 수련회를 진행하였기 때문에 매우 큰 공간이 필요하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중등부 수련회를 진행하여도 아이들 숫자가 거의 이백 명에 달했기 때문에 이제 교사들까지 포함하면 그 숫자를 수용할 수 있는 그런 큰 공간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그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이제 예배당이 아닌, 이제 본당이 아닌 다른 장소 중에서 한 장소를 선택해야 했기 때문에 미리 계획을 세우고 장소 배치를 완료하는 등 많은 준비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이제 수련회를 위해서 좋은 장소를 선정을 하고 많은 준비들을 끝내놓은 그런 상황에서 이제 고등부 수련회를 담당하고 저희보다 먼저 수련회를 진행하였던 그런 고등부 친한 형 한 명이 저를 찾아와서 장소 배치에 대한 조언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가 수련회를 시작하기에 하루 이틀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 이미 장소에 대한 그런 배치를 모두 맞춰놓은 상처, 상태였기 때문에 그 형이 이제 해주었던 그런 실제적인 조언을 듣고 싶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루 전에 다시 장소를 배치하고 장소를 수정해야 되는 그런 수고가 또 필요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가 판단한 그 일이 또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먼저 수련회를 행했던 그 형의 조언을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련회가 진행이 되었는데 그 형이 미리 경고했던 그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학부모를 통하여서 그리고 아이들을 통하여서 이 장소에 대한 그런 불만사항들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가진 고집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가진 주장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적인 조언과 필요한 내용을 들음에도 듣지 않고 결국에는 그 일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었던 그런 뼈저린 경험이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두 여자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첫 번째는 아내의 말을 잘 들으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내비게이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된다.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고집대로 내가 아는 길이라고 가면 결국에는 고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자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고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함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옴에도 우리가 듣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듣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임에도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듣지 않고 고집을 피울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악을 행하였다라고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떤 악을 행하였습니까? 도대체 그들이 얼마나 큰 잘못을 하나님 앞에 행하였기에 칠 년 동안이라고 하는 그런 긴 시간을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의 손에 넘겨주셨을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지만 그 앞에 내용 오 장 마지막 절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무려 사십 년간의 평화를 누렸다라고 하는 것이, 그 평화도 하나님께서 주신 평화였다라고 하는 것이 말씀 가운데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평화를 누리다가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그들의 마음대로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며 점점 죄악을 저지르는 그런 반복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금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심판자를 보내 그들을 심판하게 되고 그들의 범죄에 상응하는 그런 벌을 받게 되고 그들이 고통 가운데 오래 있으며 신음할 때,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을 다시 용서하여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는 그러한 일들이, 그러한 패턴들이 계속돼서 사사기를 통하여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승리와 평화를 무려 사십 년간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게 되었지만 평화롭게 너무나 긴 시간을 그들이 보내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그들이 점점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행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 잊어가고 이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겸하여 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편안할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에 대한 감각들이 떨어지게 되고 하나님 앞에 형식은 갖추고 있으되 신앙의 형식은 가지고 있음에도 마음에서 점점 멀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가진, 인간이 가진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 그런 유한한 인생임을, 그런 연약한 인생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모습을 자신하지 말고 우리의 모습은 아니라고 그렇게 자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한 모습으로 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느 정도 서 있기 때문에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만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크게 넘어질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의 손에 넘겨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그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민수기를 보시면 모세의 시대에 이스라엘에게 이 미디안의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이고 성읍과 촌락을 아예 불사르라라고 명령하는 그런 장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오히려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들을 아예 진멸하고 그것을 지배하였던 이스라엘의 수하 안에 들어오게 되었던 그런 민족이 바로 이 미디안이라고 하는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자신들보다 훨씬 더 힘이 약하다라고 여겨졌던 그러한 미디안의 손에 이제는 이스라엘이 넘겨지게 되는 그런 반대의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보다 더 약하다라고 하는 그런 전력을 가진 사람에게 어떠한 일들을 당하게 되거나 아니면 스포츠 경기에서 우리보다 훨씬 더 힘이 약한 그런 나라에 지게 되면 더 큰 충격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도 며칠 어제 어젠가요? 우리 월드컵 예선 경기가 있었죠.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제 아시아 예선에서는 굉장히 강호에 속하는 강한 전력을 가진 나라에 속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보다 훨씬 더 전력이 약한 나라들과 경기를 할 때는 그래도 당연히 이기겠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때로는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면 이제 기사에서 이제 막 난리가 나죠. 우리가 너무나 방심했다. 우리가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패배를 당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더 강한 전력을 가진 나라가 아니라 더 약한 힘을 가진 나라에 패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더 큰 충격과 아픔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미디안의 손에 넘겨줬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보다 더 힘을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그런 민족, 과거에는 이스라엘이 지배하였던 그런 민족에게 이제는 굴욕적으로 그 자유와 모든 상황들을 빼앗기게 되는 그런 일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압제가 너무 심하였기 때문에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이 자유를 빼앗겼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자신들을 위해서 굴과 산성을 만들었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 찾아온 위기를 어떻게든 극복하려고 하는, 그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적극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삼 절에 보시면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까지 함께 이스라엘을 침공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한 나라가 아니라 세 나라가 이제 침략하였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가져가려고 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한 나라에만 조공을 바치면 어느 정도만 바치면 되는 것이지만 그 나라가 이제 많아진다면, 세 나라에 조공을 바치거나 세 나라가 약탈하기 시작한다면 훨씬 더 빼앗기는 것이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시면 메뚜기 떼가 쓸고 간 것처럼 황폐해졌다라고 그들의 심각한 상황을, 그들의 이 잔인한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교 중에 언급했던 적이 있는데, 저희 아들이 좋아해서 이제 곤충박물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파충류 박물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 자주 가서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이 곤충박물관에 방문했을 때 기억에 오래 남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보지 못했던 그런 큰 메뚜기가 있었거든요. 손가락 마디 한 마디 정도 되는 그런 메뚜기. 그래서 이 메뚜기는 우리나라 게 아니고 외국에서 들어온 큰 그런 종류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우리나라에 많이 있지만 워낙 귀가 밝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풀에 많음에도 보통은 잘 발견하기 힘든 그런 크기다라고 그렇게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이었던 것은 이 손가락 한 마디만한 이 메뚜기 세 마리 정도가 그곳에 있었는데 이 세 마리 정도가 하루에 먹어 치우는 그런 양이 이 마대 포대 하나 정도에 이르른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조그마한 메뚜기 세 마리가 먹어도 그 정도 많은 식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예 그 메뚜기들을 먹이기 위해서 뒤에 있는 그런 농장에서 아예 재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설명을 덧붙여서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메뚜기 떼가 한번 쓸고 간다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피해가 생겨나게 되는지에 대해서 손쉽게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메뚜기 떼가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 때로는 우리가 뉴스 기사에서 살펴볼 수 있는 메뚜기 떼의 이 공격으로 인하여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는 그런 자료 화면들을 보게 된다면 이 궁핍함이, 이 황폐함이, 이 피폐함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이렇게 세 나라에 의해서 남겨진 것이 하나도 없을 정도의 매우 심각한 약탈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심각한 위기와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런 황폐한 상황들이 무려 칠 년간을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이 다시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물론 이들이 하나님께 나아왔던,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이 부르짖음은 진정한 제대로 된 회개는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아무런 희망도 남지 않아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불러보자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다시 돌아온 온전한 회개가 아니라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나아왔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알고 계셨을 것이고 그들의 마음속의 진정성 여부를 따졌다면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아야 마땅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신지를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기 때문에 진정한 회개가 아닌 단지 절박하기 때문에 부르짖는 그런 부르짖음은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지 않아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런 진정성 없는 회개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컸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오히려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들을 용서하여 주고 그들을 도와주시기 위하여 작정하시고 오히려 그들의 외침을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들의 진정성 없는 회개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크셨기 때문에 그들을 먼저 그들에게 손 내밀고 그들에게 나와 그들을 향한 사랑으로 인하여서 다시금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이야기가 사사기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하나 우리는 연약하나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개의 모습으로 나아가지도 못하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가 사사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다. 내가 종이었던 너희를 구원하여 낸 하나님이다. 아무리 애굽이 강할지라도 나의 손이 더 강하기 때문에 너희는 건짐을 받을 수 있었다. 그렇지만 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음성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에게 이런 심각한 상황들이 일어나게 되었다.
어렸을 때 잘못해서 선생님이나 부모님에게 벌을 받게 될 때 가장 기다리던 순간이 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셨습니까? 제가 벌을 받을 때 가장 기다리던 순간은 선생님께서, 때로는 부모님께서 다시금 말을 건네기 시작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너무나 화가 나서 침묵 가운데 계속해서 벌을 받고 있을 때는 그 기다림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알지 못했지만, 누군가가 다시금 말을 걸어오는, 저의 잘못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말을 걸어오는 그 순간이 이제는 끝이 보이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들려온다라고 하는 것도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제는 이 고통의 때가 끝나가고 있구나, 그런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들려졌기 때문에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금 우리에게 들려질 때 우리가 그 의미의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하나님, 이제는 내가 잘 듣고 그렇게 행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응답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과 은혜를 다시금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그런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냐고. 단순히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그렇게 돌이켜 하나님 뜻대로 행하겠냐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그렇게 행함으로 돌이킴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진 삶의 고집을 이제는 모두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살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다시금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